대한민국의 공산화에 사회 각계각층이 일어나 항거하지만 이미 민주당이라는 공산당이 대한민국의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를 거의 장악하였기에 공산화를 막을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데 이미 제가 믿는 하나님께서 25년, 26년, 27년, 3년에 걸쳐 대한민국이 공산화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문제는 27년부터는 대한민국의 교회들이 모두 문을 닫아야 하는 종교적인 핍박이 시작되는데 어떤 교회도 이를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의 공산화, 곧 기독교를 핍박한 마귀에게 대한민국을 넘기셨는가의 의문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제가 강조하였지만 국가의 부흥은 정치에 달린 것이 아니며 오직 기독교 신앙에 의존된다는 역사가 증명한 사실입니다. 아브라함부터 예수님 초림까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였을 때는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입니다. 5세기부터 유럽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제국주의 시대가 있었는데 역시 유럽의 신앙심이 가장 강할 때였습니다. 특히 영국은 17세기부터 전 세계 땅의 5분의 1을 지배하였는데 마찬가지로 기독교의 부흥의 결과입니다. 20세기부터 미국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기독교 신앙이 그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기독교는 거듭남과 구원과 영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영생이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영생이 없다면 기독교의 중심이 없는 것입니다. 영생은 기독교의 핵심이며 기독교 부흥의 원동력입니다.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은 영생의 복음, 곧 4 Gospel Church를 핍박하였기 때문이며 그 핍박 후 4 Gospel Church가 미국에 왔기 때문입니다. 4 Gospel Church가 한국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제게 선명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때는 2020년이었고 내가 너 때문에, 내가 너희 교회 때문에 대한민국의 위상을 추락시키지 않고 2023년까지 그 위상을 유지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023년에 4 Gospel Church가 미국에 온 이래 2024년부터 대한민국은 헬조선이 가속되었으며 특히 금년 2025년은 공산화가 대한민국 전역에서 눈에 띄게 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결국 영생의 복음이 없기에 곧 영생이 일어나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 지역 또는 국가를 마귀에게 넘기시는데 영생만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 천국에 들어왔습니다. 솔로몬도 중간에 우상 숭배에 빠지지만 결국은 천국에 들어왔습니다. 가장 큰 기독교 부흥이 다윗 때 일어났기에 다윗 이후 이스라엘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오히려 예수님을 박해함으로 말미암아 AD 150년에 유대인이 한 명도 남지 않고 전 세계로 흩어지는 이스라엘의 완전한 멸망을 역사적으로 경험합니다. 참 기독교를 핍박하였기에 더 이상 이스라엘의 영생의 축복이 없기에 이스라엘 나라를 지구상에서 완전히 없애버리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유대교를 기독교로 알고 믿은 것입니다. 그러나 영생이 되지 않는 한 그 기독교는 참 기독교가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의 기독교가 영생을 준다면 절대 전쟁이든 공산화든 일어나지 않으며 절대 멸망당하지 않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멸망의 직접적인 원인은 영생을 주는 4GospelChurch 대한민국 기독교가 핍박한 것이며 동시에 대한민국 기독교의 영생이 없기에 이런 마귀의 재앙이 하나님에게서 풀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우파의 데모와 정치적인 설교들, 각종 유튜브를 통한 계몽과 선전들이 사실은 무용지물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거듭남에서 구원으로 영생으로 영적인 진보가 없다면 정치적인 투쟁으로는 공산주의 배후에 마귀를 때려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국가를 지배하려고 공격한 마귀, 기독교를 지배하려고 공격한 마귀, 교회를 지배하려는 공격한 마귀, 가정을 지배하려는 공격한 마귀, 개인을 지배하려는 공격한 마귀. 우리가 상대하는 마귀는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기독교와 국가를 무너뜨려 하나님의 나라를 탈취하고 마귀가 통치하고자 공격하여 승리를 얻으려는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배격하고 자신의 왕국을 세우려 하는데 사탄 왕국을 우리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기독교 안에, 우리나라에 세우려는 것입니다. 문제는 영생을 소유한 자가 아니면 결단코 기독교를 공격하는 또는 국가를 공격한 마귀를 이길 수 없기에 영생하는 자, 곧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한 자만이 이 마귀와 대적하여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제가 말하는 영생에 대하여 의문을 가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모두 천국에 들어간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성경 해석의 결과입니다. 잘못된 구원관을 갖고 있으며 잘못된 교리를 통하여 세뇌된 것입니다. 중국이나 북한 또는 러시아에 영생이 있다면 절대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그 국가들을 공산주의에게 넘기지 않습니다. 공산주의는 마귀가 만든 강력한 정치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사람들로 빨리 탈출하도록 권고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미 제가 믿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마귀에게 넘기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에 남아있는 한 대한민국을 지배하는 마귀들이 크게 역사하여 우리의 영역을 감소시켜 거듭남의 상실, 구원의 상실, 영생의 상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배의 뜨거움이 사라지고 회개의 은혜가 떠나가며 충성의 힘이 약해지고 헌금의 열정이 식고 기도의 감동조차 사라지는 신앙심의 부재현상은 마귀가 가까이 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대한민국의 기도원들이 모두 문을 닫고 교회들의 출석 성도의 숫자가 줄며 교회의 일꾼들이 사라지고 목회가 힘들어지는 교회 부흥의 쇠퇴 현상은 마귀가 가까이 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교회가 본연의 임무인 거듭남과 구원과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 영생의 말씀으로 성도들을 인도하여야 하건만 이스라엘이 메시아 통치를 정치적인 통치로 오해하여 반대로 진정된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로서 구원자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는 영적인 메시아 통치를 외면함으로 말미암아 반대로 이스라엘의 멸망을 맞이하였듯이 대한민국도 예수님이 우리 마음을 통치하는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으로 영접하는 참된 믿음을 저버리고 정치판에 기독교인들이 뛰어들면 뛰어들수록 마귀는 더욱 강해져서 오히려 기독교는 물론 국가마저 삼켜버리게 된다는 사실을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를 부강하게 하고 강력하게 만드는 힘의 원천은 정치적 지혜에 있는 것이 아니며 오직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순종뿐인 것을 대한민국 기독교가 저버린 이상 공산화 및 전쟁을 막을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불행은 대한민국 눈먼 목사들과 그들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성도들 때문인 것을 27년 공산화가 완성될 때 깨닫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할렐루야. 2025년 11월 2일 오후 11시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